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IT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입니다. 오늘도 동화 작가이며 구연가인 이기원 선생님 나와 계신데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선생님 정말 오랜만인데요.
네.
2023년에는 처음 뵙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요즘 봄꽃들이 한창인데 꽃 구경 많이 하셨나요?
네.
네.
네. 꽃도 아름답지만 요즘은 연두빛 나뭇잎의 싱그러움도 정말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준비하셨나요?
네. 성북구의 자랑거리와 삼선동의 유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성북구의 자랑거리라고 하면 우선 성북동 일대의 도성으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되어야겠지요?
예, 그렇죠.
네.
네, 조선시대에 그 성을 쌓는 그런 기술의 변화도 알 수 있는 예, 좋은 자료도 되고 또 조상들의 호국 정신이 깃든 아주 중요한 그런 문화유산이죠.
네. 네.
네.
그 비단 옷감을 만들려고 뽕나무를 많이 심어서 누에를 키우던 선잠단지와 의릉, 정릉도 중요한 문화유산이지요.
네네. 그렇죠.
네.
네. 성북구의 자랑거리는 성락원, 그리고 삼청각, 개운사, 길상사, 봉국사, 예, 정릉유원지 등 아주 유명한 곳이 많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성북구 동명의 유래 중에 오늘 들려주실 동네는 어디인가 궁금한데요.
네, 삼선동이요.
삼선동이요.
네, 삼선동 하면은 네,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네.
아주 평평하고 드넓은 땅. 그리고 그 삼성평이라는 그런 유래에서 삼선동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네. 얼른 듣고 싶어요.
그럴까요?
네.
그럼 시작할까요?
네.
네. 한양 그 도성을 끼고 있는 삼선동은 조선시대의 혜화문 문 밖에 동서문동과 예, 그리고 동선동의 일대의 그런 평평한 그런 들판을 예, 삼선평이라고 불렀대요.
네.
네.
어떻게 그 삼선동이라는 이름이 생겨났는지 궁금한데요.
네. 자, 들어보세요.
네.
네. 자, 하나 들어주세요.
네.
한 분. 네.
네.
옛날 옛날 하늘나라에 신선들이 살고 있었어요. 신선들은 세상의 삼라만상을 다스리고 있었죠. 어느 날 신선 한 분이 말했어요. 우리도 열심히 일을 했으니 휴식이 필요해요. 어디 가서 쉬었다 오면 좋을까요?
그러자 신선 한 분이 답했어요. 저기 동쪽 넓은 땅에 푸른 풀이 잘 자라고 낮은 아름다운 산봉우리가 있는데 그곳에는 각종 꽃들이 피어 있으니 그곳으로 가서 쉬면 어떨까요? 그렇습니다. 내가 내려다보니 옥 같은 맑은 물이 흐르고 꽃향기가 여기까지 번져오는 걸 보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내려가서 쉬고 옵시다. 예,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신선들이 바람을 타고 내 남쪽에 있는 산으로 내려왔어요. 허허, 저 넓은 평야 참으로 아름다운 곳이로군. 세 분의 신령들은 예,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새들도 좋아서요. 예, 새들도 함께 춤 좀 춰주세요. 네, 자, 어떻게 춤을 췄을까요? 삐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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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렁 해보세요. 짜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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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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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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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노래를 불렀죠. 저 아래로 내려가 볼까요? 예, 산에서 내려오던 신선들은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웬 선녀들이지? 저쪽에서 걸어오고 있던 선녀님 좀 들어주세요. 네, 선녀들 셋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웬 신선들이? 안녕하세요. 신선님들께서 어찌 옥녀봉에 오셨나요? 허허, 옥녀봉이라고요? 아, 이곳이 너무 아름다워서 놀러 왔습니다. 저희도 이곳의 아름다움에 반해서 네, 이곳에 놀러 왔습니다. 선녀님들은 어찌 이곳에 계십니까? 글쎄 이렇게 아름다워서 왔다니까요. 네, 저희도 이곳의 아름다움에 반해서 이 산을 옥녀봉이라고 이름을 짓고 이곳에서 한 3년 동안 지내다 하늘로 올라갈까 이렇게 계획하고 있죠. 호호호. 아, 우연이지만 우리 삼신과 옥녀 삼선녀의 만남은 특별한 인연인 것 같습니다. 호호호. 아, 그러네요. 오늘부터 저희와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시다 하늘에 오르시기 바랍니다. 그날부터 삼신선과 삼선녀는 즐겁고 행복하게 지냈어요. 넓고 푸른 들판에서 춤추고 노래하며 네, 큰 소리로 웃으며 지냈어요. 자, 무슨 노래를 불렀을까요? 그 옛날에? 네.
그러게요.
네, 사랑 노래를 불렀겠죠?
네.
지금이나 옛날이나 사랑은 우리 생활에서 뺄 수 없으니까요. 네, 함께 불러보세요.
이렇게 보아도 내 사랑, 저렇게 보아도 내 사랑, 아무리 보아도 사랑, 소중한 사랑, 나의 사랑. <laughs> 세상에 얼마나 큰 소리로 웃었는지, 예, 멀리 살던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고 하나 둘, 아, 가까이 가까이 옥녀봉 가까이로 와서, 예, 신선들의 모습도 보고 그리고, 예, 옥녀들도 보게 된 거예요. 아, 체면이 구겨졌겠죠?
네.
세상에 신선들의 모습과 옥녀의 모습을 본, 예, 사람들이 깜짝 놀랐죠. 세상에 체면이 구겨진 삼신과 옥녀 선녀님들은, 예, 햇살이 맑고 눈부신 날 구름을 타고 하늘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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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어요. 네, 그 뒤로 이곳을 삼선동이라고 부르게 되었대요.
네.
네.
삼선동이 탄생하게 된 유래는 그러니까 삼신녀와 삼선녀의 이야기에서 시작되었군요.
네. <laughs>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네. 재미있게 들었습니다.
네.
선생님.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오늘은 성북구 삼선동의 동명 유래에 대한 전설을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성북실버 IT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자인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애쓰셨어요, 선생님.
네. 네.
네, 그리고 이제는 그 선녀들이요.
네.
네.
한 사람이 이렇게 따로 따로 찍어주세요. 제가 너무 카메라를 안 가져와.
이렇게.
두 개. 우리가 이제 뒤에서 한 쌍씩 들으면 돼. 그럼 세 쌍이 되는 거야.
얼굴을 내놔.
네.
얼굴 보이게.
네.
네, 네, 네.
저기 이경 선생님 조금 내려놔. 그리고 얼굴이 보이게.
응. 네.
레디 액션. 웃어요 좀. 오케이.
누가 찍어요?
지금 제가 찍고 있어. 하나 웃자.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어디 봐.
음.
환하게 웃으셔서.
저기 서 이거 들고 내.
잘 나왔.